경상북도 상주 왕실마을로 은거하다. 의식의 청수 한 그릇이면 충분. 천민이었던 남계천을 전라도 전체를 관장하는 좌우도 편의장에 임명했다는 소문은 금세 민중들 사이로 번졌다. 반상의 차별 속에서 시름하던 민중들에게 만민평등을 실현하는 동학의 시천주는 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았다. 동학이 이렇게 민중 속으로 확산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민중이었던 해월의 노력이 크게 작용했다. 그러나 해월은 민중들 또한 자신들의 권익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래서 해월은 동학에 입도한 제자들에게 주문 공부를 권장했다. 해월 자신이 오랜 주문 수행을 통해 종교 체험을 하였고 이를 통해 지적 능력뿐만 아니라 지도력도 갖추었기 때문에 제자에게 주문 수행을 거듭 권장했다. 1892년 2월 하순 들어 해월은 각 포에 3월 1일부터 100일간 기도하라는 통유문을 보냈다. 해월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 9일이나 15일부터 시작하더라도 반드시 100일을 채우라고 하였다. 기도 장소는 자신의 집에 마련하되 후원의 청결한 곳에서 행하며 자리를 깔지 말고 서서 주문을 외우라고 했다. 시간은 해시에 하라고 하면서 특별히 제물을 차리지 말고 맑은 물인 청수 한 그릇으로 정성을 다하라고 지침을 내렸다. 의식의 청수를 한 그릇으로 시행하는 것은 이때 처음 등장한다. 해월이 청수를 의식에 활용한 것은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다. 우선 수운의 순도 정신을 의식화하였다. 1864년 수운이 순도당할 때 물 한 그릇을 떠놓고 기원했다는 내용을 의식화하여 수운의 순도 정신을 도인들이 의식에서 떠올릴 수 있도록 했다. 둘째, 동학이 전통을 계승했다는 면을 강조했다. 청수는 전통적으로 민중들 사이에서 시행해오던 정화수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따라서 동학이 전통의 사회를 계승하고 있어 민중들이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였다. 셋째, 민중들의 어려운 경제적 상황을 반영했다. 해월은 고천제와 구성제라는 의식을 통해 동학의 의식을 정비하여 교세 확산에 활용하였으나 당시 먹고 살기 힘든 가난한 민중들에게는 부담이 되었다. 그래서 해월은 맑은 물 한 그릇이라도 정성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하여 의식의 일체의 제물을 없애고 청수 한 그릇으로 표준을 삼았다. 해월은 청수 한 그릇으로 동학이 민중의 종교임을 보여주었고 이는 향하서류의 제례법으로 발전하였다. 교세의 확산과 임첩의 남발. 해월은 2월 금음날에 각 포에 통문을 보냈는데 이를 통해 당시 동학 교세의 확산이 어떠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다. 당초 육임의 직책은 각 포도인 중에서 명망이 높고 행실이 독실한 사람을 선발하여 차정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한편으로 도인을 잘 이끌어가고 한편으로 도의 수행을 잘 권하자는 데 있다. 그런데 근래에 이르러 규모가 해이해졌으며 차차 더해져서 각 접주는 인정과 면식에 끌려 천거하거나 사세에 사로잡혀 차출하기에 이르렀다. 결국은 집집마다 임첩을 받았으며 사람마다 임첩을 받게 되었다. 어제 입도한 이가 오늘 차출되어 예컨대 두 개의 첩지를 받는 폐단이 생겨 손가락질을 받음을 어찌 모르랴. 이제부터는 임첩의 차출은 잠시 중단하고 신망이 있고 착실한 가를 잘 알아본 연후에 차례대로 천거에 올리도록 하라. 위의 통문은 육임의 직책을 담은 첩지가 남발되니 이를 방지하자는 내용이다. 그러나 이를 잘 살펴보면 당시 동학교세의 확산이 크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원래 육임직의 임첩은 포의 대접주가 포 단위로 육임직을 추천하면 도소에서는 천거한 대로 발행해 주었다. 그런데 동학에 들어오는 사람이 많아지자 육임첩의 요구가 많아지자 대접주들이 개인적인 친분으로 이를 남발하는 사례가 나타났다. 교세가 확장되자 이전에 나타나지 않았던 문제점들이 등장하기 시작해 해월은 통문을 보내 각 포의 대접주들이 신중하게 육임을 추천할 수 있도록 당부했다. 상주 위왕실마을로 은거. 해월이 은거하고 있던 진천군 초평면 용정리 부창마을은 진천 관아와는 약 10km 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고 평지라서 은거에 어려움이 있었다. 충청감사 조병식의 탄압이 심해지자 도인들 사이에 서로 모른 척하며 지내는 경우가 있었다. 권병덕은 당시의 상황을 각처의 지목이 극히 심해져서 도인이라 하면 역적같이 상대하여 모르는 척하기가 매우 심해졌다. 심지어 동족은 족보에서 제명하고 척사와 친우는 모두 절교하여 물과 불같이 불통하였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 당시 관에서는 지역의 양반들과 합세하여 동학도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족보에서 제명할 정도로 동학 탄압에 열을 올렸다. 이렇게 탄압이 심해지자 도인들끼리 서로 모르는 척하고 남과 같이 지낼 지경이었다. 해월은 제자인 김주원에게 은거할 만한 곳을 알아보게 하였다. 김주원은 권병일과 함께 여러 곳을 다니다 경상북도 상주시 공성면 효곡리의 윗왕실에 은거처를 마련했다. 해월은 은거처를 마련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이사할 정도로 부창마을은 위험했다.
표영삼은 이 마을을 답사해 안동권 씨가 여러 집 있어 권병일이 주선했음을 확인했지만 해월이 은거했던 집을 찾지는 못했다. 필자도 두 차례 이곳을 찾아 마을 주민들에게 물어보았지만 이 마을에 동학의 간부가 살았다는 이야기를 선대로부터 전해 들었다는 정도였다. 당시 마을에 101세 된 어른이 살고 있었는데 밭일을 나가서 물어보지 못했다. 윗왕실 마을은 공성에서 모동으로 가는 68번 국도를 타고 가다 상판 저수지 못 미쳐 오른쪽으로 가는 길을 따라 끝까지 가면 나온다. 윗왕실 마을이 있는 효곡리는 효자가 난 마을이라는 뜻으로 조선 중기 학자인 우곡 송량을 비롯해 효행이 뛰어난 분들이 배출되어 마을 이름으로 삼았다. 마을에는 송씨의 연려각과 최씨의 효자각이 있다. 윗왕실 마을은 해발 615m의 백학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깊은 산중이라 은거하기에 알맞은 곳이다. 깊은 산중이지만 교통이 편리한 곳으로 서북쪽으로는 보은과 서남쪽으로는 영동의 용산과 통하는 길이 있고 동쪽으로는 옥산과 통하고 남쪽으로는 황간으로 연결돼 도인들과 연락을 취하기도 좋았다. 해월은 이곳 윗왕실에서 교조신원운동 시기를 대부분 보냈다. 1892년에서 1893년에 걸친 공주, 삼례 및 광화문 신원운동, 그리고 보은, 장내리에서의 신원운동 시기를 이곳에 머물며 지도했다. 그런 측면에서 윗왕실은 교조신원운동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다. 먹는 것이 한울이다. 해월이 왕실마을에서 한 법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식즉천이었다. 왕실을 찾은 제자들의 기록에 해월이 주문 열세자는 곧 사람이고 식은 곧 하늘이다 라는 내용을 말했다. 이는 사람이 곡식을 먹어야 살 수 있는데 사람이 먹는 곡식은 모두 하늘님의 간섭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람의 먹는 것이 곧 하늘에 달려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해월이 평소 강조한 만사지는 식이로한 밥 한 그릇이라는 법설과 같은 의미이다. 만사를 안다는 것은 밥 한 그릇을 먹는 이치를 아는 것이라는 해월의 가르침은 밥 한 그릇에 천지인이 모두 담겨 있다는 의미로 밥 한 그릇이 만들어지기까지 농부들의 노고와 땅의 작용, 그리고 하늘의 도움, 즉 하늘님의 은덕이 있어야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따라서 밥 한 그릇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 나아가 모두가 평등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세상에 대한 염원이 담겨 있다. 1890년대 들어 동학이 확산하자 기득권의 반발도 거세졌다.
특히 충청도와 전라도 일대에서는 늘어나는 동학의 교세를 막기 위해 관원들과 지방 유생들의 탄압이 점점 심해졌다. 철저한 신분제를 바탕으로 한 성리학적 통치 이념의 조선에서 시천주의 평등을 주장하는 동학은 탄압의 대상이 되어 이단으로 몰렸다. 동학도들이 늘어나자 지방의 수령과 아전은 동학이 이단이라는 빌미로 동학도들은 물론 민중들의 재물을 탈취하는 사례가 늘어났다. 1892년 동학에 대한 탄압이 어떠했는지 동학도의 기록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충청도의 영동, 옥천, 청산의 수령은 백성을 학대하고 재물을 탈취한 것이 각기 만일한 수가 되어 가산을 탕폐하고 떠돌이가 그치지 않는다고 한다. 전라도에는 김제, 만경, 무장, 정읍, 여산 등의 읍에서 탐관에 치우친 화를 당해 죽어가는 일이 이어지고 있다. 충청도와 전라도에서의 동학도에 대한 탄압이 심해져 재물을 빼앗겨 떠돌이가 되거나 심지어 죽는 도인이 발생하고 있었다. 이렇게 떠돌이가 된 도인들은 충청도의 보은, 장내리와 전라도의 금구 원평으로 모여들었다. 보은 장내리에는 동학도소가 있었고 금구 원평에는 김덕명 대접주가 있어 이들의 어려움을 들어주고 먹거리를 해결해 주었다. 관의 탄압에 따라 동학도들은 모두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다는 말이 떠돌기 시작하면서 관의 탄압에 대한 동학도들의 대응은 구체화되어 갔다. 성강현 전문문학박사 동의대 겸임교수.